어, 전시회 축하드립니다.
아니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다 덕분입니다.
이번 전시회 처음 한 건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여기 그 인사동 경인갤러리가 다 크게 하는 줄 알았더니 여기는 조그마한 전시장이 굉장히 아담하고 선생님 말씀대로 뭐 소박하다 그랬는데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트한 것 같아요.
예, 네, 예. 아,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이 전시회 구상이나 하시겠다는 생각은 언제쯤 시작해요? 저는 전시회 얘기는 안 하신 것 같던데.
음, 지난 여름에요.
예.
어, 이런 사진을 정리하면서 뭔가 희망적인 이미지가 제 사진에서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시대적으로 이때 그 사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조금이나마 더 힘찬 그런 에너지, 희망, 그런 어떤 가족사랑, 또 그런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몇 사람한테 물어봐, 보여줘 봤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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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선호도를. 그랬더니 다들 좋아하시길래 한번 하자.
음.
하되 과거처럼 크게 뭐 유세하고 크게 하고 행세내고 그러지 말고 소박하고 작게 소박하고 작게 그냥 한번 해보자 시작했습니다.
예. 음. 네. 그래도 이렇게 해도 뭐 이렇게 굉장히 애 많이 쓰셨을 것 같은데.
예, 아니에요. 일단은 시작했으니까 가능한 한 다 어떤 희망적인 거, 역동적인 거, 그쪽으로 포커스를 맞췄어요.
예. 예. 예.
이미지들을 조금.
선생님 작품 포맷이 굉장히 여러 가지고 이렇게 작품 그 양이 풍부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요번에 고른 것들은 약간 내 마음의 선경, 예.
음, 음, 예, 예, 예,
그 뭐 이렇게 그 자연이면서도 마음속에 선 쪽으로 <laughs> 이렇게 뭐 작가란 뭐 그런 쪽 생각하신 것 같은데.
예, 예, 예. 선경이라는 게 원래는 어떤 그윽한 향이 나는 경치, 신선이 머무는 곳, 크게 얘기하면 그렇게 되는데, 어, 제가 소인이 너무 그렇게 큰 걸 쓰기 그래서 그 앞에 내 마음이라는 걸 붙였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작게 축소를 했고, 막상 선경이라는 걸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선경이라는 건 자연의 경치가 아름다운 게 아니라 과거처럼 체험이 아니라 배려하고 베풀어주고 나누어주는 게 선경이구나라고 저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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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엄청 좋은 말씀을.
예, 아니요.
<laughs> 그러니까 이 사진을 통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마음의 어떤 뭐 이렇게 하여간 시원한 어떤 느낌이나 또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정화되는 그런 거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고 싶어요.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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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다들 어려운, 어려워하고, 특히 저희는 이제 베이비 부머 일 세대 아닙니까?
예.
그동안 역동적으로 역동의 시대를 살아온 사람들이에요.
예.
경제개발만 해서.
예.
그렇지만 이제는 좀 뒤도 돌아보고, 나누어주고, 서로 베풀어주고 하면 얼마나 더 좋을까, 더 아름다울까, 인생이.
음. 예.
그리고 더 행복하지 않을까.
예. 음.
그걸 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다들 힘들어하는데 다시 한번 시작하는 마음으로 새처럼 역동적으로 생기가 있잖아요.
음.
물살처럼 싹 올라오는 저런 장면에서 뭔가 조금이라도 위안이 돼서 한번 다시 한번 시작하는 그런 일 세대들이 됐으면 하는 마음도 좀 담았어요.
그렇죠. 음. 여기 주로 이렇게 이제 새들이 뭐 새들 외에도 이렇게 풍경적인 뭐 또 다른 포맷의 사진들도 있고 액자도 상당히 다양한 형식으로 했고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하고 뭐 변화를 무쌍하게 이렇게 작업을 하셨는데 이 사진들을 작업하신 그 뭐 지금 얼마나 돼요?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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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이 작품들 만들어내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 것 같은데.
그건 한 이 개월 정도 그게 됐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니 아니 작업 전시하려고 한 게 아니라 촬영하는데 그,
아, 아, 촬영은 그건 한 삼 년, 이, 삼 년 전 그런 작품입니다, 다.
그 주로 최근 작품들인가요?
예, 그렇죠. 어, 제가 작년 육 개월 전, 그런 뭐, 저런 백로 사진 그런 거.
어, 어디 색다른 하여간 좋은 작품이 나오는 자리를 잘 찾아내셨는데 <laughs> 주로 어디서 촬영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주로 저는 이제 시간이 나면 저기 완도나 섬에 가서 혼자 있기를 좋아하고,
주로 완도에서 많이 촬영하신 거예요?
예, 예. 그래 또 이제 백로 사진은 임실에 가서, 예, 하나 더 얘기해도 돼요?
음, 예.
내가 보고 느낀 그 행복감?
그러세요.
네. 제가 한 번은 그 지방에 가서 혼자 한 일주일씩 세 번을 가거든요.
예.
한 번 가서 촬영하는데, 어, 어디 잠잘 자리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찜질방에서 늦게 잔 일도 있고, 또 이제 민가에서 어느 사람, 주변 사람이 같이 자자고 해서 같이 잠을 자고 그랬어요. 근데 그분이 노모를 모시고 있는데 내가 씻고 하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잠만 자고 나오는데.
예.
그래서 씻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읍내 시장에 공중 화장실에서 씻고 면도하고 또 저녁에 들어서 자고 새벽 네 시면 나오고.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씻고 있는데 누가 물어보면 내가 뭐라고 대답하지?
<laughs>
어, 딱 떠오르는 말이 첫 번째, 그래, 난 노숙자입니다. 라고 얘기를 당당히 하고 싶더라고요. 할 수 있고, 용기가 생기고, 그런 사례도 있고, 또 이렇게 자연과 함께 새벽에 나가서 벅차오르는 감동을 느끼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쫙 촬영할 때 누구도 나에 대해서 물어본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직업이 뭐냐, 뭐 하는 사람이냐 물어본 사람도 없고, 아무것도 같이 잠을 자는 방을 제공한 사람도 어, 어려서 절에서 많이 생활했기 때문에 이 사람도 나에 대해서 이름밖에 모르지 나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문득 무슨 생각이냐면 내가 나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음. 어.
그 순간 산에서 혼자 새벽에 동트기 전에 새벽 기온을 마시는데 내가 나를 잃어버리니까 아, 그래, 바로 이거다. 내가 자연과 하나 되는 순간이 바로 물아일체가 이걸 말하는구나.
음.
너무너무 행복한 거야. 나만의 느끼는 어떤 그런 울림, 감동.
진짜 몰두고 몰아네요.
예. 아, 예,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진짜 동화된 거네. 그냥 하나의 그 흡수돼, 그 속에 흡수돼 버린 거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자연과 하나가.
자기 자신이 없어져 버리고.
예.
굉장히 기발난 얘기네요.
내가 없는 거예요. 아니요. 그 행복감은 겪어보셔야 합니다. <laughs> 예.
어. 대나무에도 새들이 많이 앉아 있더라고요.
네, 예, 예.
저기도 저 새들이 늘 있는 자리에.
예. 근데 저 장면이 보면은 아침 이슬이 있습니다.
예.
아침 새벽에 동트기 전에 가서 기다리면서 바라보면서 한 카트 한 카트 촬영할 때 너무나 새소리, 아침 청명하고 깨끗한 녹음 그런 순간을 나 혼자 보는
음. 다른 데 많이 사는 걸로 알고 있고 대나무에서 저렇게 살고 있는 거 처음 본 것 같은데.
그 대나무를 좋아하고 뭐 하는 거는 모르겠는데 정식 저 조류의 명칭이 백로는 아니고 백로인데 백로과에 속하는 어, 위에 날개가 약간 노란은 조금 다른 종류더라고요.
예.
제가 정확히 제가 학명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런 새예요.
음. 쟤들이 그럼 저기다 둥지도 틀고 그래요?
예, 있어요. 그 새끼 나.
아, 뭐 저기 아예 자기네들 그 저기.
예, 아주 뭐 자연과 함께 귀도 즐겁죠.
야, 그거 신기하다.
소리, 새소리 너무너무 아름답고.
음. 음.
그러나 저 작품은 작품성은 없습니다.
음.
모 사람들이 대부분 그래요. 이건 작품성이 없다라고. 그러나 저는 저게 성경이라고 생각해요. 배려, 배려, 나눔.
작품성 이전에 상당히 좀 독특한, 맨날 이렇게 다른 여러 가지 나무에서는 많이 본 것 같은데 대나무 숲에 사는 저 새들은 또 처음 본 것 같아가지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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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있습니다. 바로 이 백로하고 같이 붙어 있어요.
예.
백로하고 왜가리 붙어 있는데 약간 작아요. 크기가. 그렇게 해서.
어, 상당히 재밌는 게 많네.